목회자가 외롭다라고 하는 사실이다. 목회자가 정말 외롭다. 이런 사실을 나는 느꼈다. 이것이 객관적으로 옳은 얘기든지 아니면은 심정적으로 제가 느낀 것인지 모르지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게 우리를 자유하게 하고 또 안에 심지가 박힌 사람으로 당당하게 세워야 하는데, 우린 그렇게 선포도 하는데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은 너무 작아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어서 마음이 좀 많이 아팠습니다. 어, 요즘 신학생들은 큰 교회를 하겠다 하는 꿈들을 가지고 있는데 신학생들한테 물어보죠. 어, 대체로 몇 명쯤 모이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싶나 하고 물어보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신학생들이 칠팔백 명 정도 교회에서 목회하고 싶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학생 백 명 가운데 칠팔백 명 되는 교회에서 목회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두어 사람이나 될까 말까 안 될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꿈을 그렇게 갖더란 말이에요, 이, 이 젊은이들이. 그런데 여러분, 적어도 제가 신학교에 갈 때는 교인 몇 명 모이는 교회에서 목회하겠다는 꿈은 갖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여러 목사님들도 그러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적어도 참을 구하는 사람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신학교를 갔거든요. 사람마다 동기가 조금씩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아, 진리라고 하는 것이 뭔가, 우리의 삶을 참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길을 열어줄 것 같아서 그 길로 가기 시작했는데, 목회자로 살다 보니까 내가 그 길을 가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사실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오늘 목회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구실에 충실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더라, 그 얘기죠. 어쩌면 우리는 정말 나 자신을 잃어버리고 아, 그저 아, 마루 끝에 앉아가지고서는 글을 읽고 있었던 가짜 억새가 나인 줄로 알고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 교회를 치리하는 여러 문제에 대해서는 진짜 억새보다 가짜가 잘 압니다. 그렇죠? 집안 살림이 어디 있냐고 물었을 때 가짜 억새가 대답 잘하고 진짜는 대답 못했던 것처럼, 여러분, 교회를 치리하고 아, 뭐 교단 정치판 어떻게 돌아가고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잘 알아. 그러나 정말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까맣게 잊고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딘가로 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아, 내가 가야 할 그 길을 망각한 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반성을 한 번쯤은 좀 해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아, 불안의 대용물로 나타나는 것이 여러분 뭡니까? 아, 쾌락을 추구한다든지 권력을 추구하는 것도 그렇고요. 아, 그런가 하면은 여러분 돈에 대한 추구도 그렇고요. 뭔가를 소유하도록 함으로써 사람들은 불안을 잊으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삶과 대면하는 그 시간을 잊기 위해서 아, 애를 쓰고 있는 것이죠. 결국 여러분, 인간이 불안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불안의 대용물이 우리들 내면 속에 자꾸만 뭘 만들어내냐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낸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욕망과 욕구라고 하는 것의 차이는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욕구라고 하는 것은 니즈, 아, 필요한 것들에 복수 붙여가지고 니즈라고 하는 욕구라고 하는 것은 몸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desire인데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아, 수학 공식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는 거죠. S는, S는 아, D분의 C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보는 겁니다. S는 뭐냐면은 satisfaction, satisfaction, 만족. 혹은 뭐 H로 해도 돼, 해피니스, 행복, 그렇죠? 어쨌든 만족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되냐? 아, D분의 C 이렇게 얘기하는데 밑에 아, 분모는 뭐냐면은 D는 desire이고요. 분자는 뭐냐면 캐피탈이라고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돈이에요, 돈. 그러면 여러분, 만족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어떤 길이 있을까요? 두 가지 길이 있을 겁니다. 하나는 C가 커지는 거, 그렇죠? C가 커지면 만족이 커져요. 그런데 그거 굉장히 어려워요. C를 크게 만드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근데 여러분, 두 번째 행복의 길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건 뭐죠? D를 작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내 desire가 작아지면 됩니다. 난 이만하면 됐어. 이렇게 생각하면 삶이 갑자기 행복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자본주의 세상은 우리에게 저같이 얘기하는 사람에게 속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그죠? 그런데 그것을 행복인 줄로 알고 사람들은 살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세상이 우리를 속입니다. 왜 그러냐면 금방 얘기했죠. 에덴의 동쪽에 살고 있는 놋 땅 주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놋이라고 한 말이 유리하다, 방어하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독일 말로 얘기하면 Tod라고 하는 말하고 운율을 맞춰보세요. 결국 불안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에요. 그렇죠? 내 삶을 아주 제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병입니다. 끝없이 불안을 만들어내므로 불안의 대용물들을 추구하도록 만드는 것이 세상의 전략입니다. 죄가 만들어내고 있는 일, 일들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돈에 대한 욕망이, 아, 그 모든 욕구가 돈에 대한 욕망으로 환원되고 있는 세상은 분명히 나쁜 세상임이 분명합니다. 아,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우리에게 주입되었던 생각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면 된다 그런 거 아니에요. 하면 된다. 교회도 그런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면 된다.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면 된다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해서는 안 될 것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죠? 그걸 안 가르쳐요. 이, 이 사회가 하면 된다만 얘기하지 하면 안 된다는 안 가르쳐요. 이것이 우리 사회의 병을 낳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요즘은 사람들이 다 지쳐있어. 왜? 행복이라고 하는 신기루 그거 따라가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한병철 교수가 하고 있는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에 와가지고 이 성과 사회에 나타난 징후가 어떤 것들이라고 얘기합니까? 아, 그 우울증이라든지 우울증이 증가한다든지, 아, 뭐 그 신경성 장애 같은 것들, 성격 장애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나타난단 말이죠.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이 되었다. 전형적인 에덴의 동쪽 아닙니까? 가인이 만들어 놓은 도시의 모습 아닙니까? 저는 이제 이 사회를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괴테가 썼던 파우스트 이 부를 보면요. 아, 파우스트 박사가 아, 이 그 마귀인 아, 메피스토펠레스하고 이제 언약을 맺고 나서 이 메피스토펠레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세상의 것을 누리게 됩니다. 어느 날 메피스토펠레스하고 이 저기 아, 파우스트가 아, 왕을 만납니다. 근데 이 왕이 참 유쾌한 사람이긴 한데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려워요. 용병으로 왔던 군인들도 이제 돌아간다고 하고, 아, 내무부 장관도 돈이 없어가지고 사람들 뭐 돌볼 수 있는 일 못해. 문제입니다. 그래서 메피스토펠레스가 아, 그 지혜를 줍니다. 저 땅 속에 굉장히 많은 금은보화가 잠겨 있는데 꺼내지 않았을 뿐이지 이거 꺼내면 굉장히 큰 돈이 되는데 이거 있다고 하고 종이로 돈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금, 예를 들면 금 일 킬로그램으로 이 종이를 유통하면 된다는 거예요. 돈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아, 그거 좋겠다고 그러고 이제 그 나라가 행복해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요. 이게 이제 사탄의 전략이죠. 그러자 국내부 장관이 이렇게 맞장구를 치며 얘기합니다. 궁중에서 필요한 재물만 만들어준다면 약간의 부정이야 눈 감을 용의가 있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간의 부정쯤은 괜찮아. 돈만 있으면. 그죠? 국방부 장관이 얘기합니다. 병정들은 돈의 출처 따위야 묻지도 않을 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이 세상을 어떻게 지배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람들의 의식을 마비시키고요. 아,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눈을 질끈 감도록 만들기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에덴의 동쪽에 살고 있는 욕망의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운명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도대체 이 세상, 에덴의 동쪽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어떤 삶을 지금 얘기를 해줘야 되냐. 지금까지는 여러분 어때 왔습니까? 예수 잘 믿으면은 하나님이 복 주셔서 잘 살게 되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왔단 말이에요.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어야 할 것인지 지금 우리는 교회가 지금 딜레마 속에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제게 있어서 가장 깊은 쉼의 시간은 어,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그것도 내가 하나님께 뭔가를 아뢰는 기도할 때 말고 요즘 얘기하는 관상기도죠. 깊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시간. 여러분, 안식이라고 하는 샤바트라고 하는 그 단어는 여러분 그만두라 하는 스톱 이란 말이잖아요. 명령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기독교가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던져야 할 메시지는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 여러분 복 받고 큰 아파트 갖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 그 메피스토펠레스의 그 주술로부터 깨어나라고 스톱하라고. 그렇죠? 행복은 어떻게 어떻게 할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들이 행복의 조건이 우리에게 있다고 얘기해야 합니다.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는 결핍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는 남과 경쟁해서 내가 더 많이 가져가야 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욕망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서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힘겹습니다. 욕망의 지배를 받는 한 이웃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엄중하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말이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여러 목사님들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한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하나님이 땅과 하늘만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천지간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었다고 우리들이 정말로 고백한다고 한다면 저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고백은 우리의 삶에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마음속에 확신해요.
그 하나는 뭐냐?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함부로 할 수 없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라고 한다면. 그렇잖아요. 어떤 것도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들이 정말로 하나님으로 믿고 산다고 하는 거, 그것은 뭐냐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들이 여러분 인드라망처럼 생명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고 사는 거다, 그 얘기죠. 여러분, 요즘 시대를 가리켜서 공감의 시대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만, 여러분, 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웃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이웃을 행복하게 만들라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따지고 보면 이웃을 사랑하는 게 나를 사랑하는 길이기 때문에도 그렇거든요. 오늘 우리들이 목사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건 뭘까? 목회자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건 뭘까? 그것은 어떤 일이 있어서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저는 아브라함 요수아 헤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말을 마음속에 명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은총, 가장 큰 은총이 뭐냐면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거랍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맞죠? 그런데 아브라함 조수아 헤셀은 얘기합니다. 그보다 더 큰 은총이 있는데 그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의 일을 함께 하자고 요청해 주셨다는 사실이래요. 사람들이 행복이 여기 있다고 말하고 있는 세상에서 그것은 행복의 신기루야 라고 말하면서 정말 행복은 여기에 있어. 이 시대의 가치관을 거스리는 이야기 해야 하거든요. 이게 목사들에게 주어져 있는 숙명입니다. 여러분, 싸구려 은총에 길들여져 있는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기독교인들은요, 복음이 가지고 있는 그 걸림돌들, 거칠거칠한 걸림돌, 다시 얘기하면 십자가라고 하는 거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한국교회에서 예수님이 침묵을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아프지만 사실입니다. 예수가 교회 안에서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제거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장교회가 이 침묵하고 있는 예수님을 깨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을 시작해 주십시오. 에스겔의 골짜기에 불어왔던 하나님의 생기를 대언해서 이 마른 뼈같이 서걱이고 있는 사람들이 하늘 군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것이 오늘 부름받은 우리들의 소명이 아닐까. 이 땅을 새롭게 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